안녕하세요. happyrich입니다. 아, 제 이모티콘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음, 이모티콘을 오픈을 해보겠습니다. 이월 십일 목요일 날 출시가 됐고요. 어, 자, 그래서 제가 작업한 이모티콘은 나를 응원해 라는 컨셉의 작품들입니다. 한번 볼게요. 네, 나를 위한 힐링, 나를 응원해. 음, 제가 처음에 이제 카카오톡 컨셉에 대한 이제 첫 영상에서 어, 제가 제작한 컨셉을 카카오 측에서 받아준 것에 대해서 의아해했고 감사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어, 네, 제 컨셉은 우리가 카카오톡이라면 보통 쌍방 간의 대화를 목적으로 하는 플랫폼이지만 음, 그런 것들이 좀 어, 이제는 대화를 통해서 오해가 생길 수도 있고 내 감성이 다른 사람으로 인해서 어떠한 다른 원하지 않는 감정이 생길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음, 내가 좀 오늘은 외롭고 힘들고 했던 이야기들을 친구하고 뭔가 누구랑 나누고 싶은 거야. 그냥 혼자 있기엔 너무 답답하잖아요. 그래서 어, 친구하고 이렇게 대화를 했는데 어, 상대방은 또 의도치 않게 다른 이야기로 흘러갈 수도 있고요. 그런 경우가 거의 비일비재하는 것 같아요. 내가 내 마음을 좀 달래고 싶어서 원하는 어떠한 그런 느낌들을 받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근데 우리는 살면서 음, 사실 타인과의 문제, 문제도 있지만 나 자신에 대한 그 감정 조절, 이제 그런 부분이 먼저 좀 이루어져야지 타인과 어떠한 그런 관계성이나 타협이 잘 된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잡은 컨셉은 어, 이런 어떤 이모티콘이 누구를 위해서 보여주고 누구를 위해서 내가 어, 사는 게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해서 나의 용기, 희망, 꿈, 위로 그런 것들을 위해서 어, 좀 주, 나를 위로해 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음, 제가 이제 그동안 이제 뭐 책 같은 거를 보면서 나한테 위로가 됐던 이야기나 단어들을 이렇게 적는 수첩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수첩들에 대한 내용들 중에서 어, 이런 내용들은 같이 공감하고 싶다, 뭐 그런 것들을 이제 캐치를 해서 서른두 가지를 정리를 하고 기존에 있는 그림에다가 이렇게 매치시키면서 제안을 하게 돼서 승인을 받고 출시가 된 거죠. 자, 그러면 <laughs> 한번 이 작품들을 한번 볼게요. 작업은 색연필로 작업을 했고요. 예, 그 이후에 컴퓨터로 이제, 어, 뭐 노가다죠. 따서, 음, 했던 것들이죠. 요거를 이제 한번 채팅방에서 써볼게요. 오늘도 힘내자.
토닥토닥. <laughs> 예. 나만의 길가기. 우리가 많이 흔들리고 이렇게, 음, 치우칠 때가 있어요. 내 중심을 잃지 않으면 그게 우선순위라고 생각을 하시고 진짜 나답게, 나답게 행동을 하고 언제나 잠자기 최소한 십 분, 오 분은 나를 위한 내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는, 힐링할 수 있는 그런 것들. 자, 너무 이제 뭐 많이 알고 있는 이야기지만 힘들고 고통스럽고 이 시간이 안 갈 것 같지만, 음, 다 지나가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과정을 이겨냈을 때는 어느 정도 지나간다라는 결과물을 좀 한 번씩 익히면, 느끼면 나를 좀 위로할 수 있는 마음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자, 저는 이제 이 하늘 쳐다보기, 음, 퇴근할 때마다 항상, 음, 밤 집 들어가기 앞에 전에는 하늘을 보면서, 오늘 뭐 늦은 퇴근이다 보니까 밤하늘을 보면서 항상 오늘을 산 거에 대한 느낌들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 하늘 쳐다보는 걸 지금 되게 좋아해요. 남 얘기 안 하기. <laughs> 우리가, 어, 대부분은 불화나 어떠한 친구 간의 오해나 다른 사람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냥 남 얘기는 안 하는 게, 예, 좋은 얘기만, 칭찬만 하는 게 정답인 것 같아요. 각자의 삶이 있기 때문에. 음, 나는 할 수 있다. 나와, 나를, 나와 내 자신에 대한 믿음, 신념, 그런 것들에 대한 강조죠. 긍정적인 생각으로, 음, 생각대로 된다. 자, 이런 생각대로, 내 생각대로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좋은 생각이 좋은 결과물이 이루어진다는 <laughs> 의미고요. 음, 힘들 땐 그냥 쉬어. 맞아요. 그냥 편하게 릴렉스 할 수 있는 마음의 여유를 이런 식으로 한번 의도해 봤고요. 나 자신 칭찬해 주기. 누구누구야, 오늘 너무 많이 힘들었지. 음, 그래, 수고했어. 나를 위해서 맛있는 거를 먹어야겠다. 뭐 이런 나를 칭찬해주고 그런 것들. 남과 비교해서 저희들이 스트레스, 스트레스를 많이 받죠. 그쵸? 자, 그냥 어느 정도는 스트레스까지 가지 말고, 음, 남 때문에 스트레스라기보다는, 음, 내가 더 나도 잘할 수 있다는 생각이 있으면 더 열심히 하면 되고요. 그냥 내 자신 스스로 있는 나에서 플러스 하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비교하지 말고. 우리가 살면서 가장 중요한 이제 감사하기. 감사하는 마음이 늘 있어야 되는 것 같고요. 나 사랑하기. 음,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내 마음이 평온하고 좋을 때 다른 사람한테도 좋은 말이 가고 좋은 감성, 감정들이 가는 것 같아요.
나는 행복해. 나는 우울해. 이런 말보다는 <laughs> 나는 행복해. 기분이 너무 좋아. 이렇게 되면 진짜 기분이 좋아진다고요. 괜찮아. 그럴 수 있어. 뭐 그냥 희노애락이라는 그 삶이잖아요. 음, 살다 보면 실수할 수도 있고 시행착오가 필요한 거기 때문에 어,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말고 괜찮아. 그럴 수 있어. 나를 위로해 줄 수 있는 것들. 자, 꿈은 설레이게. 음, 나의 꿈들은 이제 모두 다들 다르기 때문에, 하지만 그 어떤 설레임이라는 내 꿈이 있어야지 예, 조금 더 인내하고 지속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집착하지 않기. 이거 진짜 많죠. 아, 나 자신에 대해서 집착하고 누구에 대해서 집착하고 뭐 연인에 대해서 집착하고 자식에 대해서 집착하고 엄마에 대한 집착, 이런 것들을 조금씩 음, 내려놓아야 되는 것들이 생활 속에서 많이 일어나요. 자, 제가 제일, 제일 좋아하는 단어인데 포기가 실패야. 지금 힘들어서 내려놓을 수는 있지만 뭐 몇 달 뒤에 몇 년 후에 다시 하면 그건 실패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발전적인 거기 때문에. 하지만 영원히 하지 않는 것은 실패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포기가 실패다. 내 자신을 위해선 언제나 나는 자신감이 있어. 뿜뿜. 청소, 청소 깨끗이 해야 됩니다. <laughs> 네, 저한테 하는 얘기들이에요, 다. <laughs> 가볍게 받아들이기. 네, 어떠한 이야기들에 대해서 너무 무겁게 생각하지 말고 라이트하게 헤비해봤자 나만 손해예요. 뭐 제일 중요한 게 건강한 거니까 건강한 음식 먹기. 나의 꿈에 대한 드림보드 만들기. 뭐 나에 대한 믿음, 신념, 내 스스로 믿음에 대한 이야기. 운동 삼십 분 걷기. 오늘도 수고했어. 자, 거절할 수 있는 용기. 예. 거절 못하는 사람들 많아요. 하지만 음, 눈치 볼 건 없는 것 같아요. 내 뜻이 아니면 예, 거절할 수 있는 것도 연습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거절할 수 있는 용기, 살면서. 음, 모든 답은 내 안에 있다. 음, 요거는 뭐, 예, 이런 거 있고 반드시 잘 된다 라는 긍정적인 마음으로 항상 웃으며 살자. <laughs> 이러한 내용들이에요. 자, 어떠셨어요? 네. 아, 그리고 잠깐 이제 제가 이 작업물이 나오기까지 예, 제가 색연필 작업했던 거를 보여드릴 텐데 제가 지금 화면을 조금 더 올릴게요. 아, 어지럽지 않나요?
네. 음, 이 작업들이 그냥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제 색연필로 <laughs> 그렸던 것들이에요. 이거를 이제 스캔 받아서 딴 거죠. 이천이십 년 팔월 삼십일일 이런 그림, 이제 이런 거. 작은 그림들을 에이포 용지에 이렇게 해서, 음, 제가 그림을 한 삼사십 장? 일 년 동안 그렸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 스타일이 약간 모노에다가 칼라 들어가는 기법으로 해가지고 작업을 하는 거죠. 물고기 캐릭터 느낌. 그 다음에 예, 이렇게. 그러니까 에이포 용지에 요거 아까 칭찬하기세. <laughs> 요것도 답은 내 안에 있다. 요건 자신감 뿜뿜으로 해갖고 작업했던 거죠. 요거는 청소하자. 예, 요 집은 안 했어요. 할 거는 많아요. 작업물을, 음, 보통 이제 고르는 것도 좀 힘들었어요. 어떤 거를 서른두 개를 해야 될까 싶어서. 그래서 오늘은 잠깐 몇 개만 보여드리고요. 예, 이제 뭐 요런 그림들, 요거, 요것도 썼죠. 제가 요것도 쓰고 요것도 썼나? 이천이십, 이천이십 년대 많이 그렸어요. 그래서 요 이제 제 캐릭터, 그리고 음, 생각대로 된다. 건강한 음식, 어, 이런 숫자, 이런 건 안 했어요. <laughs> 음식, 요거 있죠. 오늘도 수고했어. 가볍게 받아들이기. 요런 거. 그 다음에 이제 음, 요거 꿈은 설레이게. 이렇게. 이건 조금 요거 토닥토닥. 예. 이게 이제 색연필과 펜으로 작업을 한 거예요. 자, 카페 그림. <laughs> 에이포 용지 하나에 그릴 때 레이아웃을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작업을 했어요. 그래서 아까 요거 힘들 땐 쉬어는 요 카페 밑에 소파 러그하고 <laughs> 있는 거를 따가지고 작업을 했고요. 요거 나 사랑하기, 요거는 이제 음, 뭐였죠? 하나 있었죠. <laughs> 예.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은 안 쓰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어, 색연필 작업을 한 거를 가지고 이렇게 이모티콘을 완성을 했습니다. 지금은 이 탄, 이 탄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준비를 하고 있고, 이제 이 탄에서는 약간 애니를 넣고 싶어서 아, 애니 공부를 조금 조금씩 하고 있어요. 이 탄에는 이제 조금 더, 어, 광범위하게 좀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메시지를 넣고 싶은 생각이 좀 들었고요. 네.
제가 뭐 한 일주일 정도 지나고 났을 때 어떤 결과물이 나왔는지 저도 궁금하고 하니까 그런 수입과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다음 영상에 한번 넣어볼까 합니다. 네. 아, 오늘 좀 긴 시간 어떻게 좀 유익한 시간이 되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예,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음, 눌러주시고요. 어, 또 알찬 내용으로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